안녕하세요. 한식조리 기능사 실기 콩나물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콩나물밥 소요시간은 30분입니다. 들어가는 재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는요, 쌀이 되겠고요. 콩나물, 고기, 그리고 파, 마늘, 참기름, 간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우선 쌀이 불리지 않는 쌀이 나오게 되면 쌀을 한번 씻은 다음에 물을 끓여서 이게 뜨거운 물로 이렇게 불려 주셔야 빨리 이거를 불릴 수가 있습니다. 자, 콩나물은 꼬리만을 다듬어 주시고요. 그리고 고기는 채를 썰어서 양념을 해주세요. 그래서 소고기가 있으면 채를 이렇게 썹니다. 썰어서 양념을 해주세요. 양념은요, 간장, 다진 파 마늘, 그리고 참기름 넣어서 양념을 해줘요. 자, 이렇게 양념을 해주시고요. 냄비에다가 자, 고기를 밑에 깔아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콩나물도 꼬리를 딴 콩나물도 여기다가 넣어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씻어서 불려놓은 밥을 여기다가 해줘야 되는데 쌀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불린 쌀은 1.2배의 물을 넣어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리고 콩나물이 들었기 때문에 약간 우리가 집에서 하는 밥보다는 물량을 조금만 잡아주시는 게 맛있는 밥을 짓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이거를 이제 불에 올리고 끓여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물이 보글보글 끓게 되면 불을 중불에다가 한 2분 정도 놔두셨다가 약불에서 한 3분 정도 놔주시면 맛있는 밥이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밥이 되고 있는데요. 밥을 지금 지으는 동안에 양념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파, 마늘을 곱게 다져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간장도 넣어주시고, 네, 그리고 참기름도 넣어서 요거를 혼합을 해주시면 맛있는 양념장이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양념장을 담아 보시고요. 여기다 이제 밥이 어느 정도 됐어요. 그래서 자, 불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밥이 참 잘 됐죠. 참 잘 됐는데요. 요거를 푸실 때도 자, 이렇게 한번 안에 있는 고기라든지 콩나물들이 골고루 섞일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혼합을 해주세요. 저어서. 자, 이렇게 참 잘 됐는데요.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그릇에 담아보도록 할게요. 자, 양념장도 됐고 밥도 잘 됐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